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독사입니다. 어, 팔월 첫날인데 매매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아, 오늘은 뭐 종목도 좀 뭐 매번 그렇지만 뭐 아쉬운 게 항상 많은 그런 날이었습니다. 오늘 딱히 뭐 크게 매매하고 이런 건 없었는데요. 음, 장이 한번, 시장이 한번 살짝 장중에 한번 눌려졌다가, 아, 오전 열한 시 한 반까지 아래로 쭉 밀렸다가 또 다시 올라오는 그런 모양으로 오늘 마감을 했는데요. 어, 뭐 놓친 것도 많고 또 뭐 매번 그래요. 반성할 것도 많고, 어, 조금 일찍 들어가서 좀 아쉬운 것도 좀 많고. 자, 일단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다믈 멀티미디어, 요게 참 아쉬워요. 아, 자, 이 고점대, 이 고점대를 뚫어주는 거를 확인을 하고, 아, 이 고점대를 뚫을 것이라는 거를 예측을 하고 이제 매수에 이제 들어간 거죠. 저점을 높여주면서 요거 뭐, 그쵸? 이 고점대를 분명히 한번 터치는 해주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전날에, 전날 고점까지도 한번 잘하면 올라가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이 종목에 진입을 했습니다. 근데 참 웃긴 게요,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하고 이렇게 여기 지금 봉이 세 개 보이시죠? 여기 지금 봉이 세 개 보이시는데요. 이렇게 눌릴 거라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걸어놨다고. 여기다가 매수를 걸어놨습니다. 한번 팔고 다시 여기서 산다고 하고 걸어놨어요. 근데 이제 너무 밑에다가 걸어놓은 거죠. 너무 밑에다가. 그죠? 조금 위에다가 걸어놨어야 되는데, 그리고 굳이 안 걸고 요거 조금만 일 분봉으로 봤으니까 삼 분만 참으면 이 시세를 먹을 수 있는데, 굳이 이거를 팔아서, 에? 참, 그쵸? 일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인가 그거밖에 수익을 챙기지 못했습니다. 아, 상당히 참 아쉬워요. 종목은 잘 보고 진입도, 예, 요즘은 일 퍼센트 먹는 것보다 한 이, 삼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먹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종목을 찾고 있거든요. 예, 종목 초이스는 잘했는데, 아, 요게 조금 실력이 여기서 약간 좀 딸렸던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다믈 멀티미디어 이렇게 수익을 받고요. 지에이치 신소재를 두 번을 매수를 했어요. 어, 이것도 매매를 나쁘게 한 건 아니고 잘한 것 같습니다.
일 분봉이죠. 예. 저점을 올려가면서, 그죠? 여기 이제 저점을 또 같이 지지가 됐었네요. 이 고점대, 이 박스권, 이 박스권에서, 그쵸? 이 박스권을 한번 뚫어주고, 이 박스권 한번 뚫어주는 것을 확인을 한 다음에 여기 살짝 눌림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해서 한번 빵 칠 때 한번 먹고 나왔고요. 그쵸? 어, 다시 역헤드 앤 숄더죠. 역헤드 앤 요런, 요런 형태의, 그죠? 요런 형태의 모양이 나올 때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매수를 해서 정확하게 이 고점대, 고점대에서 다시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쵸? 이렇게, 그쵸? 고점대에서 정확하게 또 먹고 나왔죠. 이렇게 해서 지에이치 신소재로 수익이 났다 보시면 되고요. 위너스 제약은 아 여기서 이 고점대, 이 전날의 고점대까지 한번 칠 거라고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별로 없고 또 요런 종목이 한번 피레침을 한번 팍 튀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경험상. 혹시나 하고 한번 요 지점, 요, 아마 여기쯤인 것 같아. 그렇죠, 맞네. 여기쯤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빵 치면 자리가 나올 것 같아서 매수를 했다가 그게 아니고 다시 아래로 빠지는 걸 확인하고 손절을 했고요. 이구산업 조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아 상당히 아쉬워요. 이 고점대 여기 아 지지를 한 다음에 이 고점대를 뚫어주고 여기까지 한번 칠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지지대를, 이 박스권 자리를 무너뜨리는 자리에서 일단 전량 손절을 한다는 걸 어느 정도만 손절밖에 못했어요. 나머지는 뭐 내일 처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어쨌든 원칙을 좀 어겼습니다. 원래는 전량 다 처리를 한 다음에 여기가 일 퍼센트 구간대였거든요. 일 퍼센트에서 영 점 팔 퍼센트 구간대였는데 여기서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상당히 아쉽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몇 종목 안 되지만은 매수를 했고요. 내일은 좀 더 잘해서 여러 종목 매수한다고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몇 종목 매수 안 해도 수익만 난다면은, 그쵸? 한 종목에서 수익만 잘 난다면은 원하는 목표 금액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도 잘해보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